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2차전지는 그냥 이기업만 사모으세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2차전지 섹터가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내 배터리 3사가 반드시 거쳐야 될 만한 핵심 기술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시작될 핵심적인 재료가 있는데요. 이 재료와 관련된 기업을 반드시 알아두셔야지만이 여러분들께서 미래에 성장하는 2차전지 파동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제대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도대체 어떤 기업이 가장 핵심적인 기업으로 떠오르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종목인지 반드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증시가 많이 눌림목이 꽤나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에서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면 조금 더 빠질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초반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다음 주 초반을 좀 지나서 수요일, 목요일 이후부터는 좀 괜찮은 매수 타이밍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가 잘 매수해봐야 될 만한 종목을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다양한 종목들 제시해드리지만 추가적인 자료집을 통해서도 많이 드리고 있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AI 반도체 유리기판 자료집, 핵심적인 기업들, 너무 좋은데 눌림목이 나오는 기업들 다 여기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 보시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급등 추천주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매일매일 추천 종목들 내어드리고 있죠. 뭐 시장에 따라서 빨리 갈 때도 좀 천천히 갈 때도 있겠지만 10월 승률을 보시면 좋은 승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승률마다 좀 시장마다 좀 다르겠지만 승률 한 80% 정도의 승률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많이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 꼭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에 설명드릴 테니까요. 꼭 받아가 보시고요. 다 무료고 개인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핸드폰 번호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2차전지 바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이제 오늘의 주요 주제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LG 에너지 솔루션이 앞으로 가장 대장주격 종목으로 ESS부터 시작해서 미국 시장에서 chasm을 이겨내고 성장할 만한 종목이라고 계속해서 설명해드리고 있었는데 LG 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모아갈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은 좀 안전한 선택일 것 같고요. 오늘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전성, 물론 LG 에너지 솔루션 워낙에 대단한 기업이기 때문에 LG 에너지 솔루션보다 좀 등락폭은 있겠지만 파동이 좀 큰 기업을, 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기업을 준비했습니다. 이 두 개의 종목만 잘 모아가 보시면 정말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종목명부터 말씀드리면요. 애경케미칼이라는 기업입니다. 애경케미칼? 꽤나 정말 2차전지에 진심이신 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기업이고요. 난 처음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주요 계약을 최근에 많이 했던 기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독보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최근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왜 이 애경케미칼이 중요하냐라고 하면 지금 현재 배터리 업계가 나트륨 배터리, 소듐 배터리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나트륨 배터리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우리 나트륨 하면 그 소금입니다. 그 소금. 소금 배터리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먼 얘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미 상용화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상세하게는 결국 제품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중국에서 이미 상용화 직전 상태에 있다라고 밝혀지고 있거든요. 2025년도 4월 CATL이 LFP를 잇는 차세대 주력 배터리를 공개했습니다. 중국 배터리 업체들이 저가형 전기차 시장을 겨냥해 차세대 배터리, 나트륨 배터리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배터리가 원래는 2011년도에 첫 선을 보였던 배터리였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는 그래, 나트륨 배터리면 이점 크죠. 뭐 일단 소금이라는 것 자체가 어디서든 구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 커서 미래 성장성은 있는데 이거 당장 사용하기에는 애매한데? 애매한 성능인데? 라고 했었던 게 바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예요. 근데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이번에 후속작을 내놓은 거죠. 바로 2025년도 4월 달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와 유사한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가격 경쟁력과 안정성을 개선한 것이 특징인 나트륨 배터리를 공개합니다. 심지어 영하 40도에서 90% 이상의 충전 성능을 유지해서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평가까지 나오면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배터리의 가장 큰 단점 뭡니까? 배터리가 우리가 추운 지방에 가거나 날씨가 낮아지면 일정 수준 이상으로 너무 추워지면 성능이 굉장히 떨어져요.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에도 가보면 사실 뭐 밖에 겨울철에 우리나라 한국 겨울 춥잖아요. 겨울철 나가면 배터리 금방 닳거나 심지어는 이제 금방 꺼지고 이제 난리 나죠, 그죠? 그럼 굉장히 큰 단점이 있는데 이런 근본적인 배터리 단점을 개선하는 성능을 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에너지 밀도는 꽤나 유지하면서도 1세대에서는 좀 많이 낮았는데 2세대에서는 에너지 밀도도 LFP나 지금 LFP 단계까지도 올리면서도 심지어는 온도에서 제대로 대응할 수도 있고 심지어 이 물리적 힘에도 강합니다. 이 배터리의 특징이 뭐냐면 방화. 그러니까 갑자기 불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뭐 자동차 배터리 지하 주차장에서 이 전기 자동차 열폭주해가지고 문제 생긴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다가 아니라 그냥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조상 애초에 이제 불이 크게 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정말 차세대 배터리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이게 정말 상용화 단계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옛날에는 근데 좀 단점이 있었다라고 하면 정말 좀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근데 이 한계점도 많이 개선하는 모습입니다. 다른 배터리하고 비교해 봤을 때 충방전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개선을 좀 시켜 놓는 모습이죠. 배터리 사이클도 지금 현재 리튬 인산철에 비해서 좀 부족하긴 하지만 3원계 배터리하고 굉장히 비슷한 수준까지 뭐 한번 충전하고 방전하고의 요 횟수죠. 대략적으로 3000번까지 끌어올렸고요. 에너지 밀도 같은 경우에도 1세대는 굉장히 낮았으나 2세대는 끌어올리면서 LFP 배터리 그리고 뭐 3원계 배터리의 최대치까지는 따라가기 어렵지만 보통의 3원계 배터리 정도까지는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앞서 설명이 드렸던 바와 같이 저온에서 굉장히 강력해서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장점들이 몇 가지 있죠. 앞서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리튬하고 니켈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고 바다에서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뭐 공급망 열심히 따져볼 거 없어요. 바다를 끼고 있는 국가들이면 다 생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핵심적인 배터리라고 보고 있고, 심지어 지금 결국 나중에는 이 배터리라는 게 안전성이 높아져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배터리 지금 이거 배터리에서 불나는 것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그 추가적으로 호스 설치하고 이런 경우도 꽤 많죠. 안전성이 높아서 배터리가 물리적인 충격을 받아도 불이 나거나 화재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배터리를 있잖아요. 이거 제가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없는데 뭐 전기톱을 뭐 가르고 쇼를 하고 해도 불이 안 납니다. 그죠? 정말 이제 구조 자체가 좀 안정적인 구조이기 때문이죠. 애초에 이제 물질 자체가 에너지 밀도가 비교적 낮고 나트륨 특성상 무거워서 자동차용으로 적합하지 않았었는데 이 한계를 이겨내고 현재 배터리 이 CATL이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요. 원래는 이것보다 스펙이 더 좋았어요. 훨씬 더 나은 스펙을 공개했었습니다. 에너지 밀도는 비슷했는데 이제 충방전 수명이 원래 기존에 대략적으로 10,000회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게 3000회로 좀 줄어들긴 했습니다. 아마 이게 처음에는 이제 공개했을 때는 조금 뻥튀기가 좀 있다가 이게 이제 막 출시할 때가 되니까 현실적으로 좀 맞추는 모습이죠. 뭐 3000회 자체도 완전 낮은 편도 아니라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40도에서 90% 이상 효율을 유지한다라고 해서 말도 안 되는 수치를 공개했는데 해당 수치 같은 경우에도 20도에서 85% 이상 효율 유지로 말을 바꾸긴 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 또한 한 번에 충전하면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구조고 지금 현재 급속 충전도 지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자동차 수요의 40%를 공략할 계획을 세우면서 결국에는 한계를 이겨낸 이 CATL 이겨내고 이번 연도 12월 달부터 지금 이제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5년도 12월 출시 예정인 CATL의 나트륨 배터리는 기존 발표와 조금 낮춘 스펙으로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이제 좀 느껴지시죠, 여러분들? 정말 이제 말도 안 되는 수치를 계속 유지하는 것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수치를 조금 정말 현실적으로 낮춰서 정말 양산까지 준비한다고 하니까 정말 이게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큰 변화를 좀 맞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한국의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배터리 3사 모두 2030년도 이전 나트륨 배터리 생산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네, 이제 근데 고민이 되죠. 나트륨 이온 배터리 가능할까? 전환 가능할까?에 대한 좀 의문이 있죠. 가능할까? 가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3원계 배터리와 생산 구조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장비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서 사실 지금 가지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하는 그 구조, 3원계 배터리 구조를 아예 싹 다 바꿀 필요가 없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전환에 대한 시도를 해볼 만하죠. LFP 배터리는 애초에 근본적으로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공장 짓고 뭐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한데, 물론 뭐 LFP 배터리도 완전 다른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특히나 3원계 배터리하고 나트륨 배터리하고 상당히 흡사해서 그대로 사용하는 게 상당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말씀드리면 늦게 시작하는 만큼 한 시간적 한계가 좀 있겠지만 따라잡는데 중국이 성공한다면 한국도 못할 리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배터리, 중국이 아무리 대단해졌다라고 해도 아직 결국 배터리의 근본 기술 다 한국한테 가져온 거거든요. 물론 중국이 지금 인력으로 박사급 인원을 다 쏟아붓는 특징이 존재하긴 하지만 분명한 건 한국이 시간이 좀 걸릴 뿐 따라잡는 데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따라잡는 거 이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말고는. 그래서 반드시 가야 할 길이라고 이미 배터리 3사 기업들이 다 말하고 있습니다. LG, SK온 그냥 가야 되는 것이다. 그냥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현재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나트륨 배터리 투자 전략을 간단하게 좀 정리해봐야겠죠. 일단 LFP보다 궁극적으로 저렴한 배터리의 상용화로 한국 배터리 3사도 차세대 기술을 지정하고 상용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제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시기가 좀 다를 뿐이지, 그죠? 그래서 뭐 오히려 전고체 배터리보다 나트륨 배터리가 더 중요하게 뜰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AI 데이터 센터의 안정적인 전기 공급을 위해서도 ESS를 사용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나트륨 배터리는 이제 우리 자동차에도 많이 사용되겠지만 특히나 이제 ESS용으로 공장 옆에 많이 세울 겁니다. 데이터 센터 옆에서 세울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야 할 방향이고요. 다만 우리가 여기 조심해야 될 건 상대는 중국이라는 겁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기술 경쟁 중입니다. 마치 과거에 우리 소련이 과거에 러시아죠. 예, 구소련이 미국과의 기술 경쟁 때 사실 자신들의 기술력을 뻥튀기 하는 것들이 존재하거든요. 이런 과정 속에서 뻥튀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 1만큼 대단한데 2, 3만큼 대단해, 5만큼 10만큼 대단해까지만 못해도 2만큼 대단해, 뭐 3만큼 대단해, 요 정도까지는 이제 뻥튀기가 일부 있거든요. 기업하고 국가하고 특히나 이제 해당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의 말을 참 잘 듣는 기업이잖아요. 뭐 이렇게 돌려 말하면 이해하시죠? 예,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뻥튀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작정하고 기술력 뻥튀기를 했을 가능성을 완벽하게 제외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부 편입, 이 나트륨 배터리는 일부 편입을 시작하고 12월 CATL에 양산된 나트륨 배터리 성능을 확인하고 추가적인 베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일부 사두시고 많이 사실 필요 없어요. 애초에 뭐 실적이 엄청 지금 현재 좋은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LG 에너지솔루션 위주로 많이 베팅을 해두시고 CATL 12월 발표를 확인하기 전에 우리가 일부 나트륨 배터리 일부 편입시켜 놓고 성능을 확인하고 진짜 이게 상용화 된다면 추가적인 베팅을 통해서 공략을 해보시면 우리나라 배터리 3사도 마음이 급해지지 않겠습니까? 2030년도 이전까지 완료한다고 했는데 그거 너무 먼 거 아닙니까? 5년 남았죠. 5년. 정확히는 이제 한 6년, 7년, 8년, 9년, 10년, 지금 5년 남았는데 이제 5년까지 안 기다릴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리튬이온 배터리, 삼원계 배터리하고 구조가 비슷하니까 일부 공장이라도 기술력 확보해서 양산을 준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그 과정 속에서 주목받는 기업을 봐야겠죠. 그게 바로 애경케미칼입니다. 근데 애경케미칼이 뭐 만드는 게 뭐 얼마나 중요하길래 뭐 이렇게 호들갑을 떠느냐. 왜 정말 핵심입니다. 왜 그런 거냐면 애경케미칼은 음극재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정확히는 하드카본이라는 이 음극재를 만들고 양산 준비까지 완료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하드카본이라는 음극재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핵심 소재입니다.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하드카본은 나트륨 이온이 흑연에 잘 삽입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여 현재 나트륨 배터리 음극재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유력한 상용화 소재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근본적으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핵심이 뭐냐? 나트륨 배터리의 단점이 에너지 밀도가 높잖아요. 에너지를 잘 저장을 못해요. 근데 이 저장을 못하는 걸 저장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하드카본이라는 거죠.
무슨 소리 이해되셨죠? 그래서 하드카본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얘가 없으면 에너지 밀도를 끌어올려서 LFP하고 경쟁조차 안 돼요. 이게 자동차용으로 탑재가 안 된다고요. 뭐 ESS용으로나 사용될 수 있을지언정 이 자동차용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자동차용으로 가야 돈이 되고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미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하드카본이 가장 중요하다. 물론 하드카본을 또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새로운 물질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하드카본은 필수로 보입니다. 첫 번째 상용화에서는 그냥 필수로 보여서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현재 특히나 상용화 준비까지 끝났기 때문에 하드카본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목해볼 만하다를 설명드리고요. 당연히 CATL 또한 최근에 이제 성능을 끌어올린 배터리 공개했잖아요. 2025년도 4월에. 여기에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 하드카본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안 쓰면 성능이 안 나오니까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애경케미칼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음극재 하드카본을 개발해서 글로벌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미 납품 테스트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해당 기업이 배터리 3사, 심지어는 중국의 배터리 기업들한테도 선택을 꽤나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 관점에서 나트륨 배터리의 대장주를 생각한다면 애경케미칼을 떠올리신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해당 기업은 우리가 무리해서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라고 하면 실적이 지금 현재 2020년도 들어서 크게 많이 올랐다가 배터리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사이클이 좀 안 좋죠. 그러면서 적자는 아니에요. 적자는 아닌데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어요. 매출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어서 근본적으로 주가 자체가 되게 뭐 실적이 엄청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하드카본 시장, 그러니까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상용화 단계에 들어가면 본격적인 폭발적인 매출이 가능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해당 기업은 먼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몰빵 찍고 많이 찍고 그러기보다는 먼저 선발대를 보내두고 이번 12월에 상용하는 거 확인하고 여러분들께서 베팅을 이어가시면 훨씬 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최근 증시가 밀리면서 과도하게 밀리고 있죠. 과도하게 밀리면서 제가 바라보는 자리는 직전 저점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9,000, 저는 뭐 적절한 매수 가격은 9,500원짜리까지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9,500원짜리에 왔을 때 선발대 진입하시고요. 상황 지켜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아마 조정이 좀 더 나와줬을 때 우리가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서 이어가면 훨씬 더 좋은 베팅이 될 수 있을 거란 말씀 한 번 더 강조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드릴 게 일단 LG 에너지솔루션이 근본입니다. 이런 기업들 근본적으로 찍어놓고 나서 소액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대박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편입해 놓는 게 좋겠죠. 참고하시면서 포트폴리오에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포트폴리오 잘 관리하셔서 좋은 수익 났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 설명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더 많은 시장 눌림목 타이밍에 더 많은 종목을 사고 싶다, 더 많은 종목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AI 반도체 유리기판 자료집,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급등 추천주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되는 지금 이제 정보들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바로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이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핸드폰 번호, 뭐 개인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다 나눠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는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의 정식 인가를 받은 투자 자문업체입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 그런 일 아예 없고요. 특히나 오히려 여러분 유튜브 보다 보면 어디로 문자 보내세요, 어디로 뭐 하세요, 이런 유튜브 있잖아요. 이거 의심해 보셔야 돼요. 그런 데에서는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문자 보내시고 나면 혹은 자료집 받는 척하면서 핸드폰 번호 가져가잖아요. 그거 가져가고 나면 여러분들 개인정보 다 털려서 지금 현재 스팸 전화, 스팸 문자 오는 게 거기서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런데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 100% 무료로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이용할 수 있게 열어놨으니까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서 얻어갈 수 있냐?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냥 앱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검색창에 이재진, 제 이름 검색하시면 됩니다. 제 본명, 제 이름 검색하시면 어플리케이션 나오고요. 검색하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운로드하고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시면 매일매일 급등 추천 종목들, 그리고 공직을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를 클릭해 보시면 AI 주도주 특별 자료집 나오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핵심 자료집 꼭 받아가 보시고요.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요, 장 시작 전에 지금 현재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전일자 상승 테마들, 왜냐면 다음 날까지 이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오늘 아침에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나오고 있고요. 오늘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매일매일 제가 대응 방법도 시장에 대한 방향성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요 정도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었던 이야기 전부 다 전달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냐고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